안녕하세요, 에이디케이 태호입니다. 오늘도 디테일링 가이드 심화편, 오늘은 본세차 관련된 내용으로 할 거예요. 자, 오늘까지 해서 프리워시까지도 잘 따라오셨죠? 저희가 프리워시까지만 해도 내용이 꽤 되죠. 본세차도 말씀드릴 게 많이 있습니다. 자, 이제 본세차가 진짜로 차의 도장면을 닦는 거예요. 근데 프리워시랑 본세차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물리적인 접촉이 없다. 본세차부터는 물리적인 접촉이 있다. 요거의 차이점 꼭 기억하시고, 본세차에서도 프리워시 과정에서부터 쭉 제거해오던 오염물 세 가지 있죠. 그거에 대해서 제거를 하는 거예요. 세 가지 말씀드린 게 흙먼지, dirt라는 거, 그 다음에 공기 중에 섞여있는 기름때, grime이라는 거, 그 다음에 얇은 막으로 남는 거 있다고 그랬죠. 트래픽 필름. 그런데 본세차 가면은 여러분들이 프리워시를 제대로 했으면은 요 트래픽 필름 일부 남아있는 요것만 제거하는 것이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본세차 할 때 사용되는 준비물, 네, 그거부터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카샴푸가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물리적으로 접촉할 워시미트, 네. 그 다음에 워시미트를, 카샴푸를 워시미트에 짜서 바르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거를 희석할 버킷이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도구, 그릿가드. 요거까지 있으면 여러분들이 본세차 할 준비가 된 거예요. 초보분들은 버킷이 하나만 있어도 괜찮아요. 대신에 아, 어느 정도 좀 더 안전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버킷을 두 개를 준비하면 됩니다. 버킷을 두 개 준비하는 이유는 하나는 카샴푸를 희석해서 담을 곳이에요. 또 하나는 맑은 물을 담을 곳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런 도구들을 가지고 버킷 세차를 어떻게 하는지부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버킷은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용량이 십육 리터에서 이십 리터 정도 사이가 될 거예요. 거기에 물을 반 이상을 꼭 채우세요. 그 다음에 그릿가드는 한쪽에만 넣으면 됩니다. 양쪽에 다 넣을 필요가 없어요. 그 한쪽이 어디냐? 헹구는 쪽에다 넣으시면 돼요. 카샴푸를 희석하는 버킷에는 그릿가드를 굳이 넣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카샴푸를 희석한 버킷에서 워시미트를 그 물을 떠가지고 차량을 닦으시면 돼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지그재그 모양으로 내려오시면 돼요. 아주 맨 아래쪽을 닦았다, 한 판내를. 그러면은 맑은 물 담겨 있는 곳 있죠? 그릿가드가 있는 곳. 그 안에다가 워시미트를 헹궈 주시면 돼요. 워시미트를 헹굴 때 주의할 점은 그냥 위에서 헹구는 게 아니라 워시미트를 바닥에 대고선, 그릿가드에 대고선 좌우로 문질러서 워시미트에 묻어있는 오염물, 걔네들을 그릿가드를 이용해서 떨궈주는 거예요. 그 다음 판넬로 가서 다시 카샴푸가 담겨있는 버킷에 물을 떠가지고 차량을 닦으면 되는 거죠. 요 순서대로 쭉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투버킷 세차에서 워시미트질을 할 때 여러분들이 주의할 거는 하나밖에 없어요. 두 개 있어요. 자, 차량을 지그재그로 닦아가지고 맨 하단을 닦았다. 그럼 반드시 헹군다. 두 번째는 워시미트 갖다 닦는데 너무 과하게 힘줘서 닦지 않는다. 요 두 가지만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들었으면은 본세차 어떻게 하는지 아셨죠? 자, 근데 왜 굳이 이렇게 해야 되느냐? 왜 이렇게 하는지 지금부터 제가 장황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카샴푸를 왜 써야 되나요? 퐁퐁 쓰면 안 되나요? 안 돼요. 퐁퐁 쓰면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용하는 셀프 세차장이 영업 정지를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왜 집안에서 쓰는데 뭐 세차장 같이 큰 데서 못 쓰냐? 못 써요. 네, 못 써요. 그 주방 세제가 가지고 있는 생분해도하고 이런 자동차용 세제가 나오는 생분해도하고 완전 차이가 납니다. 예, 자동차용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근데 주방 세제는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예요. 무조건 오 퍼센트는 남는, 남는다는 거예요. 예, 방류수에 나와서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쓰지 마세요. 그리고 또 퐁퐁을 쓰면은 여러분들 그 그릇 닦을 때 그릇이 뽀득뽀득하게 닦이죠? 예, 차가 뽀득뽀득하게 닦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마찰력이 엄청 올라가서 여러분들이 퐁퐁 갖다 세차할 때 차에 뽀득뽀득거리면서 흠집을 내고 있다는 뜻이에요. 카샴푸 갖다 닦으면은 매우 부들부들하게 촥 미끄러지면서 닦입니다. 예, 윤활력이 엄청 높거든요. 그래서 카샴푸를 쓰셔야 돼요. 카샴푸를 고를 때는 희석 비율이 일 대 오백인 이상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퐁퐁 얘기하면서 윤활력, 마찰력 이 부분을 얘기했죠. 카샴푸에 표기되어 있는 희석 비율은 윤활력을 표시한 거예요. 물론 세정력도 어느 정도 표시를 하긴 한 건데 카샴푸는 윤활력이 정말 정말 중요한 성능입니다. 그래서 일 대 오백이라는 희석 비율을 가졌다. 물하고 카샴푸하고 일 대 오백 비율로 갖다가 섞었을 때 윤활력이 발현된다. 그거보다 물을 더 많이 넣으면은 윤활력이 부족해진다는 뜻이에요. 즉 일 대 오백에다 딱 맞춰라가 아니라 일 대 오백보다 진하게 탔을 때 안전하다, 이 뜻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윤활력이 좋은 카샴푸를 쓰면 쓸수록 차에는 안전한 거예요. 그러면은 차에 있는 오염물, 우리가 그 프리워시 때부터 제거하려고 했던 그 오염물들 중에서 얇은 막 트래픽 필름, 걔는 도대체 누가 지우는 거냐? 워시미트가 지우는 거예요. 그래서 워시미트가 걔를 제거하기 위해서 도장면을 움직일 때 상처 안 나게 해주는 거, 그 역할이 바로 카샴푸가 하는 역할입니다. 이제 워시미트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워시미트 보면은 시중에 극세사 재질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천연 양모 재질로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 뭐 누가 좋다, 누가 더 나쁘다 그런 건 없습니다. 예, 둘 다 똑같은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마트나 그 세차장 매대 같은 데 보면 아직도 스펀지를 판매하긴 합니다. 근데 왜 죄다 디테일링 브랜드에서는 워시 미트라는 걸 쓰고 있느냐? 워시 미트는 별다른 뜻은 없어요. 워시, 미트, 닦는 장갑, 예, 이게 끝이에요. 근데 이제 워시 미트라고 하는 애가 통상적으로 뜻하는 거는 장갑 형태로 돼 있는데 오월 길이가 있는 애들을 말해요. 여러분들이 워시 미트를 네이버에 검색해 보면은 걔네들 중에서 스펀지 형태로 되어 있는 건 없어요. 예, 다 털 형태로 되어 있는 것들입니다. 자, 제가 차를 닦을 때 위에서부터 아래로 지그재그 모양으로 닦는다 그랬잖아요.
스펀지 같은 경우에는 스펀지 자체의 밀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 도장면에 스펀지를 대고선 쭉 옆으로 밀잖아요. 그러면 이쪽 끝단에 오염물이 계속 쌓여요. 반면에 워시미트는 대고선 닦잖아요. 네. 털들 사이로 오염물들이 넓게 분포할 수 있습니다. 같은 오염물의 양이 스펀지 같은 경우에는 한쪽 끝단에 쌓여요. 네. 그래서 집중도가 높아지겠죠. 도장면에 스트레스 주는 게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워시미트 같은 거는 넓은 면적에 그 오염물들이 넓게 분포하죠. 도장면에 주는 스트레스가 낮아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워시미트를 쓰는 거예요. 극세사 재질의 워시미트랑 양모 재질의 워시미트 관리하는 측면에서 보면은 극세사 재질이 훨씬 편합니다. 극세사 재질로 되어 있는 워시미트는 뭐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딱히 주의할 사항이 없어요. 양모 미트 같은 경우에는 짤 때도 비틀어서 짜면 안 되고요. 말릴 때도 뭐 세탁기나 건조기 같은 걸 사용하지 못해요. 그래서 양모 재질은 사용하고 나면은 그냥 흐르는 물에 헹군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꾹 눌러서 짜야 되고요. 극세사 재질의 워시미트는 여러분들이 팍팍팍 문지르고 극세사 타월들이랑 같이 건조기에 넣어서 돌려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릿가드 설명드릴게요. 그릿가드, 네, 요게 그릿가드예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죠. 버킷 밑바닥에 가득 찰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여러분들이 세차를 이제 시작하려고 뭐 동호회나 이런 데 막 알아보고 하다 보면은 장비들의 금액이 쭉 나오잖아요. 버킷은 저렴한 거는 한 육천 원부터 좀 괜찮은 제품은 뭐 구천 원, 만 원까지도 가요. 근데 그릿가드 요 조그만 애가 검색해보면 이상하게 만 이천 원입니다. 원가 얼마 안 들었을 것 같은데 이상하게 비싸죠. 네. 그릿가드라는 회사에서 파는 그릿가드라는 제품이에요. 네. 요거 외에 뭐, 뭐 더트트리 뭐 여러 가지들 많이 있거든요. 그렇게 버킷 안에 집어넣는 요 그릿가드, 밑 그릿가드처럼 생긴 애들의 역할, 그 역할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워시미트로 도장면을 닦으면은 워시미트에 넓게 오염물들이 분포하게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그 워시미트에 붙어있는 오염물을 떨어뜨려야지 다음 판넬 닦을 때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세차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얘가 그 역할을 해요. 네. 이쪽 면에다가 워시미트를 문지르게 되면은 워시미트에 묻어있던 오염물들이 밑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그릿가드의 가장 큰 역할이 뭐냐면은 밑으로 떨어진 오염물을 위로 올라오게 하는 걸 막는 거예요. 그릿가드에 보면은 이런 날개판이 있어요. 예, 이런 날개판이 물을 돌지 못하게 만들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분들 원통 안에 있는 뭐 소주 같은 걸 예를 들어 봅시다. 소주를 갖다 좌우로 흔들면 어떻게 되죠? 안에서 회오리 칩니다. 네. 여러분들이 버킷 안에서 물을 좌우로 흔들게 되면은 회오리가 칠 수 있어요. 그렇게 회오리가 치게 되면은 밑에 있는 오염물이 위로 굉장히 쉽게 올라오겠죠. 그런데 그릿가드 같은 경우에 요 밑에 있는 날개판 때문에 밑에 있는 물이 돌질 못합니다. 즉, 예, 밑에는 회오리가 치지 않아서 바닥에 가라앉은 오염물이 위로 올라오는 거를 방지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릿가드를 맑은 물이 담겨있는 헹구는 버킷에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여러분 어, 본세차하는 방법, 본세차할 때 사용되는 도구들, 그 다음에 그 도구들을 왜 그렇게 써야 되는지 다 이해하셨죠? 그럼 다음번에도 세차와 디테일링이 여러분들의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도록 다음 편은 본세차 이 편입니다. 예, 아직도 할 얘기가 많이 남았어요. 예, 그 영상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